불꽃이 꺼졌다. 제이티비씨의 한 결정이 대한민국 야구 예능판을 송두리째 흔들었다. 도 예상하지 못한 불꽃야구 방송 금지 통보. 그 한 줄의 공지가 떨어지자 팬심은 순식간에 폭발했다. 도대체 왜? 최강야구를 살리려다 불꽃야구를 죽였다니 말이 돼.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는 순식간에 전쟁터가 되었다. 제이티비씨의 게시판은 항의 댓글로 마비됐고 불꽃을 돌려줘, 팬심을 무시하지마 해시태그가 불길처럼 번져갔다. 팬들은 분노했고 제작진은 침묵했다. 이건 단순한 편성 문제가 아니에요. 제이티비씨는 야구의 진심을 잃었습니다. 익명을 요구한 방송 관계자의 이 한마디는 현재 방송국 내부의 혼란과 압박을 그대로 드러냈다. 그들이 택한 건 조용한 경쟁이 아니라 공허한 승리였다. 시청률은 얻었지만 신뢰는 잃었다. 이제 제이티비씨가 꺼뜨린 불꽃을 다시 살리기 위한 팬들의 진짜 저항이 시작되고 있다. 서울 상암 제이티비씨 본사 시월의 어느 늦은 밤 편성국 회의실 불은 꺼지지 않았다. 회의 주제는 단 하나, 불꽃야구 방송 중단. 결정은 단 십오 분 만에 내려졌다. 하지만 그 십오 분이 대한민국 야구 예능의 균형을 무너뜨렸다. 한 관계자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가 최강야구의 시청률을 살리기 위해서라도 불꽃야구를 멈춰야 한다고 했어요. 그 한마디로 모든 게 끝났습니다. 제이티비씨 내부 문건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프로그램 간 시너지 저하 및 브랜드 혼선. 일정 기간 불꽃야구 방영 중단 검토. 짧고 차가운 문장이었다. 하지만 그 한 줄이 수많은 시청자들의 분노를 불러일으켰다. 팬들의 폭발이건 단순한 프로그램이 아니다. 불꽃야구는 단순한 예능이 아니었다. 실패한 선수들의 재기, 눈물, 도전. 그 안에는 야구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진심이 있었다. 그런 프로그램이 이유도 없이 중단되었다는 소식은 순식간에 팬들의 마음을 찢어놓았다. 제이티비씨 시청자 게시판은 불과 한 시간 만에 일만 개 이상의 댓글로 마비됐다. 이건 콘텐츠 경쟁이 아니라 팬에 대한 배신입니다. 진심으로 만든 프로그램을 왜 없애요? 제이티비씨는 시청률의 숫자만 보고 마음은 못 봤군요. 에스엔에스에서는 불꽃을 살려라, 제이티비씨 탭하일러 해시태그가 폭발적으로 확산됐다. 팬들은 제이티비씨 건물 앞에 모여 피켓을 들었다. 최강야구만 살리면 뭐하나 불꽃이 꺼졌는데. 그 외침은 한밤에 상암 거리를 울렸다. 내부 갈등 우리가 이 결정을 후회할 것이다. 제이티비씨 내부에서도 반대의 목소리가 있었다.
제작진 일부는 밤새 항의 메일을 보냈다. 이건 방송 윤리의 문제입니다. 콘텐츠 간 경쟁은 시청자에게 맡겨야지. 우리가 칼로 잘라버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높은 자리는 냉정했다. 우린 브랜드 전략을 조정할 뿐이다. 최강야구의 프리미엄 이미지를 유지해야 한다. 이 말 한마디에 현장은 얼어붙었다. 익명의 피디는 기자에게 이렇게 털어놓았다. 그날 회의실에서 아무도 말하지 않았어요. 가 반대하면 다음 프로젝트에서 배제될 걸 알았으니까요. 그리고 그는 덧붙였다. 제이티비씨가 야구를 버린 게 아니라 진심을 버렸습니다. 최강야구, 앱 그림자, 그리고 제이티비씨의 계산. 제이티비씨는 공식적으로 프로그램 재정비와 편성 조정이라 밝혔다. 하지만 내부 문건에는 시청률 경쟁 대응이라는 단어가 분명히 적혀 있었다. 즉, 불꽃야구를 희생시켜 최강야구를 띄우려는 전략이었다. 문제는 그 계산이 완전히 빗나갔다는 것이다. 불꽃야구의 팬들이 곧바로 최강야구 불매운동으로 돌아섰다. 제이티비씨가 얻은 건 시청률 상승이 아니라 팬심의 붕괴였다. 이건 승리가 아니라 자멸이에요. 제이티비씨가 만든 건 콘텐츠 전쟁이 아니라 팬 분열입니다. 제이티비씨의 또 다른 관계자는 한숨을 쉬며 말했다. 위에서는 결정 잘했다 고 하지만 아래에서는 모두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선택이었다는 거요. 침묵하는 제작진, 움직이는 팬들. 불꽃야구 제작진은 침묵하고 있다. 제이티비씨 내부 보안팀이 언론 접촉을 금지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일부 스태프들은 에스엔에스에 짧은 메시지를 남겼다. 그들이 껐지만 우리는 아직 불타고 있습니다. 한 문장은 팬들에게 불씨가 됐다. 팬들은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불꽃야구 부활 연대를 결성했다. 제이티비씨가 우리를 무시했지만 시청률이 아니라 진심으로 싸운다. 의 목소리는 더 커지고 있다. 트위터, 인스타그램, 네이버 블로그 플랫폼에서 하나의 구호가 반복된다. 불꽃을 돌려줘. 제이티비씨는 승리를 얻었다고 생각했겠지만 그건 팬들의 신뢰를 잃은 대가였다. 이제 시청자들은 조용히 물러서지 않는다. 그들은 댓글로, 해시태그로, 그리고 거리에서 진짜 야구를 되찾기 위한 싸움을 시작했다. 십일월 일일 제이티비씨 내부 메신저에 이상한 파일 하나가 떠돌았다. 제목은 단 한 줄, 내가 본 진짜 니노 티엑스티. 보낸 사람은 익명, 그러나 내용은 명확했다. 그 파일 안에는 당시 편성국 회의록 일부가 담겨 있었다. 불꽃야구는 감정적으로는 성공했으나 최강야구와의 브랜드 중복으로 시청률 잠식이 예상됨. 조기 종료를 검토.
장은 제이티비씨 내부에서 금기어처럼 돌던 시청률 논리의 실체였다. 시청자의 감동보다 숫자를 택한 순간 제이티비씨는 스스로 신뢰를 포기한 셈이었다. 내부 균열. 제작진의 침묵이 무너질 때 꽃야구 제작진은 처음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러나 방송 중단 통보 삼 일 후 한 피디가 결국 입을 열었다. 그는 에스엔에스에 이렇게 남겼다. 우린 진심으로 만들었다. 그런데 진심은 제이티비씨 편성이 아니라 팬들의 마음에 남았다고 믿는다. 이 한 문장은 순식간에 전국 팬 커뮤니티로 퍼져나갔다. 제이티비씨는 내부 경고를 내렸지만 이미 늦었다. 다른 스태프들도 조용히 공감을 표시했다. 우린 프로그램이 아니라 사람을 잃었어요. 촬영 스태프는 기자에게 이렇게 말했다. 레이팅보다 웃음이, 경쟁보다 감정이 중요했어요. 그걸 잊는 순간 제이티비씨는 그냥 또 하나의 채널일 뿐이에요. 최강야구 팀의 불편한 침묵. 이롭게도 같은 방송국의 최강야구 제작진은 끝까지 입을 다물었다. 기자들이 묻자 한 관계자는 조심스럽게 말했다. 우린 같은 회사 사람들입니다. 나 이번 결정이 옳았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촬영 현장에서 만난 한 출연자는 씁쓸히 웃었다. 우린 경쟁이 아니라 공존이었어요. 누군가 그걸 경쟁으로 만들어버렸죠. 그의 눈빛은 복잡했다. 승자로 남았지만 그 안엔 어떤 자책감이 스며 있었다. 팬들의 저항 불꽃 연대, 액태동. 십일월 오일 서울 여의도 제이티비씨 본사 앞 수백 명의 팬들이 모였다. 그들은 피켓을 들고 외쳤다. 우리는 시청률이 아니다. 불꽃을 돌려줘. 제이티비씨, 진심을 배신하지 마라. 제이티비씨 보안팀은 시위를 통제했지만 의 영상은 실시간으로 온라인에 퍼져나갔다. 유튜브, 트위터, 네이버 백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여론은 완전히 제이티비씨를 향해 돌아섰다. 그날 밤 불꽃야구의 주연 선수였던 김태유는 자신의 계정에 글을 남겼다. 야구는 결과가 아니라 이야기다. 이야기를 끝내지 말아달라. 그의 글은 스물네 시간 만에 백만 개의 좋아요를 넘겼다. 눈물로 댓글을 달았다. 이건 단순한 예능이 아니라 우리 세대의 진심이었다. 제이티비씨의 첫 공식 입장. 우린 최선을 다했다. 비난이 폭발한 지 일주일 뒤 제이티비씨는 마침내 공식 입장을 냈다. 제이티비씨는 방송 편성의 자율성과 콘텐츠 다양성을 존중합니다. 불꽃야구의 향후 방향은 내부 논의 중입니다. 하지만 그 문장은 너무 늦었고 너무 공허했다. 팬들은 사과가 아닌 변명이라며 분노를 이어갔다. 제이티비씨 내부에서도 위기 대응이 최악이라는 평가가 나왔다. 한 임원은 조용히 말했다.
처음엔 단순한 전략이라 생각했지만 지금은 이 결정이 제이티비씨를 가장 약하게 만들었다는 걸 느낍니다. 오. 그럼에도 꺼지지 않은 불꽃. 꽃야구는 사라졌지만 그 이름은 여전히 남아있었다. 팬들은 자체 제작 다큐멘터리를 만들었고 퇴사한 스태프들은 유튜브를 통해 비하인드 영상을 공개했다. 조회수는 하루 만에 삼백만 회를 돌파했다. 그들이 방송을 멈췄지만 불꽃은 꺼지지 않는다. 이제 팬들은 단순히 항의하는 집단이 아니라 불꽃야구를 이어가려는 새로운 공동체가 되었다. 제이티비씨는 계산했지만 진심을 잊었다. 그리고 시청자들은 그 진심을 끝까지 붙잡았다. 야구만 살리려다 불꽃야구를 잃었다. 그 문장은 단순한 제목이 아니라 제이티비씨가 맞이한 현실이었다. 조명이 꺼진 스튜디오, 비어있는 관중석, 그리고 아무 말 없이 남은 한 구절. 불꽃은 꺼졌지만 마음은 여전히 뜨겁다. 제이티비씨의 결정은 숫자로 보면 성공이었을지 모른다. 하지만 진심의 언어로 본다면 그것은 분명한 패배였다. 시청률은 얻었지만 사람들의 신뢰는 잃었다. 불꽃야구는 사라졌지만 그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어쩌면 방송은 멈췄어도 그 프로그램이 남긴 감정은 여전히 팬들의 가슴 속에서 타오르고 있을지도 모른다. 프로그램은 끊어도 진심은 끊을 수 없다. 팬들은 여전히 외친다. 우린 시청률이 아니라 사람을 보고 있었다. 그 한 문장이 제이티비씨를 향한 마지막 경고이자 이 시대 방송이 잊어버린 단어를 다시 떠올리게 한다. 신뢰. 카메라가 꺼지고 현장의 불빛이 사라져도 그날의 분노와 눈물은 영상보다 오래 남았다. 불꽃은 방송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에서 다시 타오르고 있었다.